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시월 이십칠일 한국교회 예배에 대해서 어, 감상이라 그럴까, 하여튼 소감이라 그럴까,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서 방송을 켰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어, 예배가 너무 좋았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너무 좋았고, 음, 한국교회 성도들이 그리고 우리들이 하나 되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어, 동성애를 반대하는 그런 한국교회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러 수고하는 목사님들, 그리고 어, 봉사하는 찬양대와 그리고 성도님들, 그리고 여러 미래 세대들, 크리스찬들 너무 좋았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도 좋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도 너무 좋았고 좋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옥의 티라고 할까요? 저는 이제 옥의 티를 발견했습니다. 옥의 티는 옥에 티가 묻어 있다고 그게 옥이 아니라 뭐 그 흔한 돌멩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옥은 옥이고 귀한 집회이고 너무나 좋은 집회였습니다. 음, 저도 같이 집회에 참석했었고 하나님께서 같이 어, 찬양과 경배를 받으셨, 받으신 걸로 이제 저도 생각됩니다. 음, 옥의 티는 뭐냐면은 어, 설교자로 나선 사람 중에 어, 여자 목사가 있었다는 게 옥의 티였습니다. 제가 발견한 옥의 티는 뭐 이제 그게 가장 큰 옥의 티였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 개만 얘기를 드리고 말겠습니다. 동성애를 우리가 반대하기 위해서 집회를 했는데 전 세계적으로 어, 교회에 동성애가 들어온 것은 그 이전에 어, 여자 목사가 교회에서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된 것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동성애가 그 다음에 다음 타자로 들어온 거지요. 그래서 동성애 악법을 교회 내에서 끊어내려면은, 그리고 사회 내에서 끊어내려면은 교회 자체 내에서도 그런 여자 목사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허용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 여자 목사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금지하셨어요. 신약시대에 우리가 지금 신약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어, 고린도전서 어, 에 보면은 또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런 말씀이 있고, 또 디모데전서 이 장에도 보면은 어, 감독의, 감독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된다라고 해서 오직 남자만이 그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감독은 당연히 장로와 그리고 어, 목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그래서 어, 전통적인 교단에서는 어, 여자 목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 문제 가지고 많이 그 이렇게 논쟁도 많이 되었었고 어, 많은 결론도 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세상이 어, 주님 오실 때가 점점 다가가면은 여자 목사가 나올 것이고 여자 선지자가 나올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계시록에 말씀하셨습니다. 어, 여자 이세벨이 계시록에 보면은 어, 내 종을 가르쳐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은 어, 말세를 갈수록 여자 목사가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그것이 합당한 것이라고 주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구약시대에 어, 드보라라는 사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구약시대의 이야기이고 하나님께 직접 뽑아서 사용하신 거지요. 또 어떤 사람은 여자 목사를 옹호하면서 신약시대의 남종과 여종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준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어린아이와 노인과 남종과 여종에게 남자와 여자에게 자유인이나 종에게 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 그랬어요. 그럼 어린아이가 목사를 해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또한 신약 성경을 보면 빌립의 그 딸들 중에서도 예언 사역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빌립의 딸들이 목사로서 장로로서 일을 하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은 그것은 그냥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를 우리가 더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 부족하지만은 이 부족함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우리가 덜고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하여서 혹시나 뭐 다음에 또 집회가 있다면은 그렇게 여자 목사를 세우는 일은 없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그리고 볼 때에 어, 너무 좋았던 것은 마지막 부분 십이월 이십칠일 집회에 기도회를 인도했다는 것. 그래서 기도회를 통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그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것이 너무 좋았고, 저도 함께 같이 기도했었고, 그 여러 번 서너 번의 기도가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그리고 기뻐하심을 드리는 그런 기도회가 되었을 줄 믿습니다. 음, 결론적으로는 참 좋은 집회였고 많은 분들이 수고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집회가 되었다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전 세계에 어, 많은 영향력이 퍼져나가고 남북이 어, 하나님 말씀으로 이렇게 그 북한의 악한 정권이 무너지고 통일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더 훌륭한 계기가 되는 그런 모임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가 되길 바라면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